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예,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넥타이, 정하선. 결혼은 넥타이, 조금 뻑뻑한 행복. 왠지 목을 조이는 느낌은 길이 된다. 더러는 바람에 날리는 산뜻함은 길이 된다. 어쩜 와이셔츠만 입으면 허전할 뻔한, 귀찮긴 해도 넥타이 매야 마음이 놓이는 길들. 단단해 보이게끔 메어진 매듭 한쪽 끝 빠지고 나면 힘없이 스르르 풀려버리고 말걸. 헐렁하게 목단추 풀고 나면 길은 넓게 보여도 한쪽 끝 빠지고 나면 모든 것 힘없이 스르르 풀려버리고 말 것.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시 역시 제가 쓴 첫 시집 재회에 실려있는 시입니다. 감사합니다.